전라남도 광주지라. 선녀와 나무꾼. 아주 어린이날 어느 마실에 나무꾼이 허름일을 못 세면서 사르고 있었지라. 어느 날 나무꾼이 딴 데 맹기로 낭구를 하려고 가끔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디라. 난데없이 어둠에서 아주 아주 급한 목소리 들켰지라. 소래기가 난디를 치하다 본게 사심 한 마리가 숨풀에 꾸머서 오실오실 돌고 있었지라. 나무꾼님이여, 나무꾼님, 지 참 살려주시란께라. 지가 시방 사냥꾼한테 째끼고 있어라. 지를 살려주면 언제고 은공을 갚을 틴께 지 참 제발 숨겨주시오. 에? 그란 사심이 무지하게 짠한 나무꾼은 자기가 해놓은 낭구찜 속에다가 사심을 숨겨줬지라. 사심이 몸땡이를 숨기기가 무섭게 사냥꾼이 쫓아와 나무꾼한테 물었지라. 행이나 이짝으로 내비던 사심 한 마리를 못 봤단가라? 오메, 저짝으로 막 뒤갑디다. 나무꾼은 낭구가 꽉 찬 숨풀을 가리키면서 사냥꾼한테 거짓말로 들러먹었지라. 연대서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사냥꾼은 나무꾼이 알켜준 뒤로 막 단박질을 했지라. 사냥꾼의 뒷모습 한자 전혀 안 보일 적에 나무꾼은 사심한테 말했지라. 인제는 암시랑도 아니여. 나와도 된단께. 지 목심을 요라고 구해주셔서 참말로 감사해요. 고마운 나무꾼님이요. 지가 시상 종대를 알켜주고 잡아라. 요것은 지가 은공을 갚은 곳으로 애겨주시오. 보름달이 뜬 저녁에 저짝 둔봉으로 가면 선녀들이 내려와서 목간을 해라. 선녀의 날개옷을 하나 훔쳐서 숨기고 선녀를 씨악시로 삼으시오. 대신에 닭의 셋을 날 때까지는 절대로 베어주면 안 돼요. 이? 아시겠제라? 지 말 똑 맹심하세라. 날개옷을 베어주면 절대 안 돼요. 이? 나무꾼은 또 그러겠다고 약속했제라. 아싸리 말하면 나무꾼이 노총각이기 때문에 씨악시 감이 아주 기녔지라. 보름달이 뜬 날 저녁에 나무꾼은 사심이 알켜준 둔봉으로 가봤제라. 달빛에 번떡번떡 빛나는 둔봉의 풍경을 한참이나 올빼진 사람만이 바라보고 있을 때였지라. 고지갈마냥 하늘에서 선녀들이 내려왔단께라. 나무꾼은 깜짝 놀래 즉각 숨풀에 꾸몄지라. 아무것도 모르는 선녀들은 목간을 하려고 날개옷을 벗으기 시작했제라. 나무꾼은 기중 질로가 차온 날개옷 하나를 뚱쳐갖고 얼른 품속에 숨겼지라.
한참이나 시간이 지나가고 동이 틀 적에 선녀들이 목간을 다 마차고 한나 두니 날개옷을 입고 하늘로 올라갈 채비를 했지라. 그런디 그중 선녀 한 명이 막 비명을 지르면서 생야단을 했제라. 벗어놓은 날개옷이 감짝같이 없어졌단 말이오. 뭔 일이단가? 언니들, 지 날개옷이 없단께라? 우짜구나이. 근데 막내야, 미안해서 우짠다냐? 시방 하늘문이 닫힐려건디 지가 올라가지 않으면 우들도 돌아갈 수 없어야. 지는 우짜라고라. 언니야들 하지 말란게. 날 내버리고 가지 말란게라. 모두 하늘로 올라가는디 날개옷이 없어 혼자만 못 올라가는 선녀는 그만 폭삭 주저앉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났제라. 그때게 난국꾼은 울고 있는 선녀에게 몰래키 슬며시 다가갔지라. 워메, 뭔 일라 이라고 울어쌌소? 우짜까이 괜찮으요? 예? 지는 하늘에 사는 선녀인지라 내락 없이 날개 없이 없어져갖고 하늘로 못 올라가고 이러고 있단 말이오. 어메나, 얼마나 놀랬소? 추울 텐디 이라지 말고 뭐냐 우리 집에 가서 한꾼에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찾아보면 어쩌겠소? 난국꾼은 선녀를 달게 집으로 데리고 갔지라. 그러고 얼마 뒤에 선녀와 난국꾼은 혼연을 했지라. 보름달이 뜰 때마도 하늘을 치아다보면서 눈물을 줄줄 짜는 선녀가 안시럽지만 난국꾼은 아그 씻을 낳기 전까정은 날개옷을 베어줘서는 절대게 안 된다는 사심의 말을 곰백번이나 두런거리며 독 전뒀지라. 그러고 몇 년을 내우관으로 한꾼에 살다가 그새통에 난국꾼은 두 아그의 아버지가 되었지라. 언제날 선녀는 난국꾼한테 울면서 말했지라. 하늘나라에 지신 식구들이 너무 보고 잡아라. 날개옷이 도로 내게 앵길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소잉. 식구들이 보고 잡다는 선녀의 말에 맴이 은덕거린 탓인지 난국꾼은 온농 깊숙이 숨겨놓은 날개옷을 꺼내갖고 선녀에게 베어줬지라. 하기사 날개옷은 처음부터 나가 갖고 있었제. 근데 이넥이 나를 내버리고 가감시 막 오가리 들고 그러고 땅띠을 못해 차마 베어줄 수 없었단께. 선녀는 날개옷을 끄서댕겨 안고 안거서 한참이나 울고 또 울었제라. 그러다 난국꾼이 뿔짓을 할 때게 제가닥 날개옷을 갤치고 두 아그를 양쪽 볼에 앵겨갖고 하늘로 핑 올라가 버렸지라. 어쩌뜨그나이. 그 모습을 발견한 난국꾼은 하늘을 치아다보면서 막 소래기를 쳤지라.
어이 마리씨, 하지 말란께. 어이, 아그들 그정 다 데리고 가면 나는 혼자서 어찌게 살라고 그란가? 이? 하지만 선녀는 못 들은 거맹기 날래가 부르지라. 살면서 그간에 든 정도 있제만 이죽지 날개옷을 숨겨놓고 아무 말도 안 한 난국꾼한테 시상 서운하기도 하고 또 하늘 식구들이 앵간히 보고 잡아야지라. 이렇게럼 집이 사람과 아그들을 모두 잃어본 난국꾼은 날이 날마다 저녁에 하늘을 쳐다보면서 눈물을 흘리지라. 아그 씻을 날 때까지 베어주지 말라던 날개옷을 베어주고만 제기를 탓하기도 하고 아무 말도 없이 떠나본 무정한 선녀를 원망도 하면서 말이지라. 그러던 어느 날 애들에게 짝이 없어 몸이 빼싹 말라 짠한 난국꾼한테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지라. 바로 난국꾼 땜시 목심을 거닌 사심이지라. 난국꾼님이요, 선님이 떠나봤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어라. 선녀님을 도로 맘낼 방법이 있기는 한디 가르쳐드릴까라? 시방 무엇이라고 했는가? 방법이 있다는 거요? 그거이 뭐란가? 먼저번에 선녀님이 목간하던 둔봉에 보름아동 두릉박이 내라라. 그걸 타고 올라가면 만날 수 있을 거만이라. 오메나, 참말로 아심전하네. 한편 하늘나라에서는 막내 선녀가 날개옷으로 이루불고 돌아오지 못한 사단이 생기분 후에 선녀들이 내려온 대신 두릉박으로 무릎 폴래 목간하도록 한 것이었지라. 보름달이 뜬 날 난국꾼은 조심하니 도로 둔봉을 찾았지라. 대치나 사심 말맹기 하늘에서 두릉박이 내려오고 있었지라. 저거요 저거, 저걸 타고 올라가면 집의 사람과 아그들을 만날 수 있단께. 난국꾼은 그다만 두릉박에 몸을 실으고 두근두근한 매물 안고 하늘로 올라갔지라. 그러고 당도한 하늘나라에서 난국꾼은 두 아구와 선녀들을 무탈하게 만날 수 있었지라. 난국꾼은 선녀를 보자마자 뭐냐 무릎부터 꿇고 영세를 부렸지라. 고로고롬 하늘나라에서 네 식구가 서로 오신도신 하래아래 지내던 어느 날 갑자기 난국꾼의 머리에 깔짝거린 사람이 있었지라. 혼자 지신 엄니 말이요. 어이 이녀, 내야 홀로 지신 엄니가 걱정이 돼야 그란디 우리 네 식구 한군에 시상에 내려가 살면 안 되겠는가? 지는 원래 한우 사람이라 내려가서 살 수는 없으라. 선녀는 똑 부러지게 말했지라. 또 그라시다모 엄니 얼굴만 비고 오세면 어쩌겠소. 애진건하니 지시는 걸 보시면 맴이 원한히 가쁘다실 거만이라. 천마 한 마리를 내어드릴란게 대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게 말해서 내려불면 안 돼요이? 그럼 영영 못 돌아와라. 알겠지라?
아이, 그라고 해야제. 낭구꾼은 선녀가 준 천마를 타고 시상에 내려왔지라. 그라고 말 욱에 올른 채로 엄니를 싸게 불렀지라. 엄니는 잃어본 줄 알았던 아들이 집에 돌아온 게 아주 뛸 것 마냥 기쁘지라. 니가 제일로 좋아하는 포죽을 술 땡게 묵고 가그라잉? 엄니, 근데 요 말에서 내려보면 안 되라. 아야, 그러면 말 우게서라도 묵거라잉? 엄니는 염협스럽게도 포죽을길에 천마 옥에 안거있는 아들한테 건의 주었지라. 그 뜨거운 포죽을 낭구꾼이 조심하게 한 숟가락을 떠서 입으로 넣으려고 한 고참에 포죽 한 방울이 그만 천마의 등거리에 떨어지고 말았어라. 뜨거운 포죽에 놀랜 천마가 날뛰고 난린디도 낭구꾼은 어찌게 해볼 도리가 없어갖고 그대로 땅바닥으로 엎어지고 말았지라. 날뛰던 천마는 갑자기 몸이 가푸대진 게 그 즉시로 하늘로 올라와 버렸단 말이요. 하늘로 올라가는 마지막 반백마진 다 잃어본 낭구꾼은 그 자리에서 하늘을 치아다보면서 울부짖다가 그만 달구가 돼붙다 아누요. 그래서 달구는 날이 날마다 와치게 하늘을 치아다보면서 목이 찢어질 것 마냥 운다고 하더란께라. 내 야그를 들어줘서 감사하여잉.